내일 우리 부모님이랑 만나는 거 식당 좀 바꿔도 돼? 부모님이 한정식은 별로라고 하시더라.
갑자기? 예약 진작에 다 해놨는데. 이제 와서 취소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뭐 어때? 우리가 취소하면 다른 사람들이 가서 먹겠지. 장사하는 사람이 그 정도 대비는 다 하고 있을 거야. 거기 식당 가격 듣더니 부모님이 돈이 너무 아깝다고 그냥 돼지갈비 먹으러 가자 하더라.
돼지갈비? 아니, 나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인데 돼지갈비는 좀 그렇지 않아? 누구 한 사람은 고기도 구워야 하고 옷에 냄새도 많이 벨 텐데.
괜찮아. 우리 부모님 그렇게 격식 따지시는 분들 아니니까. 자기도 그냥 편하게 입고 와. 너무 차려입을 필요 없어.
그래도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데 어떻게 그래? 첫인상부터 안 좋게 보이고 싶진 않은데.
진짜 괜찮다니까? 우리 동네에 진짜 잘하는 돼지갈비집 있거든. 거기 밑반찬도 맛있고 원래 우리 식구들이 오래 다니던 곳이야.
그럼 최소한 예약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한정식집은 내가 방금 전화해서 예약 취소했어.
거기 예약까지 할 필요 없어. 항상 갈 때마다 사람들 많아서 북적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예약해서 먹어본 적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왕돼지갈비라고 한번 검색해보면 대충 느낌 알 거야.
아, 여기 진짜 그냥 동네 맛집 같은 곳인가 보네. 너무 사람들도 많고 정신없는 거 아니야? 제대로 대화도 못하겠다.
그것도 매력이지 뭐. 너무 조용한 곳에서 어색하게 있는 것보다 낫지 않아? 아무튼 내일 7시까지 거기로 와. 나도 엄마 아빠 모시고 나갈 테니까.
알겠어. 그럼 내일 봐. 3년 만난 남자친구에게 얼마 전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결혼에 대한 큰 확신은 아직 없었지만 남자친구가 자기만 믿고 따라오라고 하길래 일단 부모님께 인사라도 한번 드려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미리 분위기 좋은 한정식집을 알아보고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바로 약속 전날에 일방적으로 장소를 바꾸자 하더라고요. 조금 예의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막상 약속 장소에 나가보니 정말 낡고 작은 옛날 갈비집이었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에 어울리는 격식이 있다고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자면 허세 없이 털털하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좀 심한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어때? 오늘 재미있었지? 우리 엄마 아빠가 좀 유쾌한 분들이시라서 자기도 즐거웠을 거야. 음식도 맛있었지?
맛있긴 했어. 아까 보니까 아버님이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은데 괜찮아?
원래 우리 아빠는 밥 먹을 때 소주 2병 정도는 기본이야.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좀 많이 드시긴 하더라. 그래도 분위기 좋았잖아. 엄마 아빠가 자기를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
그래. 난 아까 아버님이 직원한테 엄청 뭐라고 하시길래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신 줄 알았어.
아까? 그랬었나? 원래 평소에도 오늘이랑 똑같았던 것 같은데.
아니, 아까 아버님이 고기 탄다고 직원 이모님한테 엄청 뭐라고 했잖아. 고기 싹 다 바꿔달라고.
아, 그래서 덕분에 서비스로 더 많이 먹었잖아.
우리가 단골이라 사장님이 알아서 잘해줘. 오늘도 2인분 정도는 서비스로 더 준 것 같지?
그래? 아까 보니까 사장님이랑 서빙하는 이모님 얼굴 표정이 엄청 안 좋더라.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가끔 한 번씩 뭐라고 해야 잘해줘. 적어도 음료수 하나라도 서비스 받을 수 있지.
그 말도 일리가 있긴 한데. 그래도 아버님이 아까 너무 화를 내셔서 솔직히 좀 놀랐어. 술 취해서 실수하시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우리 아빠가 원래 목소리가 좀 큰 편이긴 해. 술까지 한 잔 들어가면 평소보다 더 커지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은 화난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줘. 자주 보다 보면 대충 우리 가족 분위기가 어떤 건지 이해할 수 있을걸?
그래, 아무튼 알겠어. 오늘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가 좀 피곤하네. 난 먼저 쉴게.
알겠어. 내일 연락할게.
처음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난 자리는 제 예상과는 너무 달랐어요. 사람들 많은 시장통 같은 갈비집에서 서로 제대로 이야기도 하지 못했고 그 와중에 아버님이 소주를 3병이나 드시더라고요. 얼굴은 벌겋게 달아오르셔서 언성이 점점 높아지셨고 일하시는 이모님들이나 가게 사장님한테 조금 심할 정도로 화를 내셨습니다. 주위 테이블이 전부 저희를 쳐다보는 바람에 진짜 부끄럽기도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어디 가서 언성 높이는 걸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는데 남자친구나 그 집안 식구들이 너무 자연스러워하니까 오히려 내가 이상한 건가 싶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랑 안 맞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었고 더 늦기 전에 결혼은 없던 일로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고민을 하는 며칠 사이에 두 번째 식사 약속이 잡혀버렸고 저는 안 나가고 싶었지만 두 번째는 자기들이 밥을 산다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불려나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날 모든 것이 끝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자기야, 어디야? 왜 그냥 갔어?
아, 진짜 해도 너무하는 것 같아. 나 오빠랑 결혼 못하겠어. 우리 그냥 여기서 끝내자.
뭐? 그게 무슨 소린데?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우리 서로 너무 안 맞는 것 같아. 매번 이렇게 식당에서 큰 소리가 나는데 아무렇지 않은 거라고? 오빠네 식구들은 이게 일상적인 일이야.
아니, 우리 엄마 아빠가 자기한테 뭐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그러면 식당에서 부당한 대접받고도 그냥 모른 척 가만히 있어야 돼?
그렇다고 해서 음식 조금 늦게 나왔다고 식당 직원한테 쥐잡듯 화를 내는 게 맞아? 아까 보니까 그 직원 울더라. 이제 20살 갓 넘은 아르바이트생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갑자기 착한 척이야? 그럼 옆 테이블이 우리보다 늦게 왔는데도 음식이 먼저 나왔는데 그런 피해를 보면서도 가만히 호구처럼 입 다물고 있어야 되냐?
그냥 좋게 이야기할 수도 있잖아.
그런데 소리를 지르고 아버님은 앞접시까지 집어 던질 일이냐고? 진짜 내가 창피해서 그 자리에 앉아있질 못하겠더라.
창피해? 너 지금 창피하다고 했어? 우리 엄마 아빠가 창피하다고?
그래, 창피해. 무엇보다 그게 창피한 짓인지도 모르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 어머님, 아버님이야 옛날 분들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적어도 오빠는 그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말렸어야지.
아니, 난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누군지도 모르는 그 직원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족이 피해를 보는 걸 참고 넘어가야 한다고? 너 지금 이름도 모르는 그 사람 편드는 거야?
누구 편이 아니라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됐어. 뭐가 문젠지 말해줘도 모르는 사람이랑 무슨 말을 더해. 그냥 여기서 끝내. 오빠랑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다.
너 진짜 후회 안 해? 나한테 이렇게 해놓고 감당할 수 있겠어?
감당 못할 건 또 뭐 있는데? 나 절대 후회할 일 없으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고 살자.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오빠네 집에 시집 못 갈 것 같아.
야, 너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절대 안 받아주니까 그렇게 알아. 지금이 마지막 기회니까 빨리 우리 부모님 욕한 거 취소해. 야, 취소하라고.
제가 했던 말을 취소할 생각도 없고 먼저 사과할 만큼 잘못하지도 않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연락을 끊고 그날 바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나랑 다시 볼 일 없는 식당 종업원이라 해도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렇게 심하게 대할 이유는 없잖아요. 저보다 한참 동생뻘로 보이는 어린 아르바이트생한테 아버님 어머님이 소리를 지르고 삿대질을 하면서 화를 내고 분에 못 이겨 앞접시까지 집어 던지는 모습이 진짜 꼴불견이었어요. 제가 옆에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이 집안과 엮이면 큰일이 나겠다 싶었습니다. 여기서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 싶고 하늘이 두 쪽 나도 후회하진 않을 것 같네요.
언니 퇴근했어요? 지금 뭐 하는 중이에요?
네, 아가씨. 저는 방금 퇴근했죠. 저한테 뭐 할 말이라도 있어요?
아니, 별건 아니고 저 오늘 시내에서 친구 만나서 놀았는데 지금 자리가 끝나서 집에 갈 생각이었거든요. 혹시나 언니 퇴근하셨으면 집에 가는 길에 저 좀 태워서 가실 수 있나 해서요. 불편하시면 그냥 저는 알아서 집에 갈게요.
아, 불편하긴요 아니에요. 어차피 저희 집이나 어머님 댁이나 가까우니까 제 차로 같이 가요. 아가씨 지금 어디쯤 계신데요?
진짜요? 아싸. 지금 안 그래도 퇴근길이라 버스랑 지하철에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타고 가기 싫었거든요. 저 시내 사거리에 지하철역 앞에 있는 스타벅스에 있어요. 언니가 근처 와서 전화하면 제가 스타벅스 앞으로 나갈게요.
알겠어요. 제가 지금 회사에서 출발하니까 거기까지 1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카페 주차장 도착해서 전화할 테니 나와서 기다리지 말고 안에서 기다려요.
역시 새언니가 최고. 언니 커피 뭐 좋아해요? 제가 한 잔 사드릴게요.
아니에요. 저녁에는 잠 안 와서 커피 안 마셔요. 그냥 안 사주셔도 되니까 편하게 생각해요.
진짜 고마워요. 언니 덕분에 편하게 집에 가겠다.
저보다 5살 어린 신우는 아직 시집을 안 가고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어요. 저희 남편과 무려 9살이나 차이가 나는 막둥이나 마찬가지라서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시부모가 응석을 다 받아주며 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남편에게도 자주 뭔가를 사달라고 부탁하거나 저런 식으로 집에 가는 길에 태워달라는 등 소소한 부탁을 자주 하곤 했어요. 신우 나이가 내일 모레면 30인데 애처럼 옹석 부릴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처음에는 제 입장에서도 나이 어린 신우가 동생처럼 귀엽기도 했고 가끔 한번 저렇게 태워달라고 하는 부탁은 어차피 저도 집에 가는 길이니까 별 상관없긴 했어요. 시댁과 저희 집이 차로 10분도 안 걸릴 정도로 가깝기 때문에 퇴근길에 신우가 한 번씩 태워달라고 부탁할 때마다 별일 없으면 집까지 태워주었습니다. 특별히 신우가 무섭거나 비굴하게 잘 보여야 한다는 생각으로 해준 것이 아니라 그냥 동네 언니가 친한 동생 태워준다는 생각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호의를 베풀었어요. 적어도 초반 몇 번은 그런 마음으로 한 것이 맞습니다.
7시 반까지 시내 술집 앞으로 나 데리러 와요. 지금 거의 술자리 끝나가니까 7시 반에 오면 시간이 딱 맞을 것 같네?
무슨 소리예요? 저 좀 전에 퇴근해서 집에 가는 중인데. 아가씨, 그 시간이면 버스도 다니고 지하철도 다니니까 알아서 들어가세요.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콜택시 불러서 들어가시던지 하세요.
저 지금 술 많이 마셨는데 어떻게 버스를 타요? 그리고 요즘 세상에 여자 혼자 택시 타면 엄청 위험하거든요? 지금 오기 싫어서 그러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럼 오지 말던가. 내가 집에 가면 우리 아빠 엄마한테 새언니가 나를 개무시하는 것 같다고 이야기할 테니까 어디 한번 두고 봐요.
하, 제가 언제 아가씨를 무시했다고 그러시는 건데요. 저 지금 퇴근했다니까요? 7시 반이면 아직 1시간이나 남았는데 저보고 어디 가서 기다리라는 거예요?
언니도 그냥 차에서 커피나 한 잔 마시고 있으면 될 텐데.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요, 대체? 귀찮고 오기 싫으면 오지 말던가? 앞으로 피곤해지는 건 언니겠지 제가 아니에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 태워다 주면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집에 가는 건 똑같은데 택시 타고 가나 제가 태워주나 뭐가 그렇게 다르다고.
에이, 저는 언니가 운전해주는 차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택시는 이상한 아저씨들이 쓸데없는 말도 자꾸 걸고 가끔 안 좋은 냄새도 나서 싫어요. 계속 언니가 나 태워주면 좋겠다, 평생.
일단 시내 쪽으로 갈 테니까 아가씨 술자리 끝나면 전화해요.
알겠어요, 언니.
처음에는 호의로 시작한 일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신우는 저와 기싸움을 자꾸 하려고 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시모한테 일러 바치던 말던 별 상관은 없었는데 그 집안에서 신우를 얼마나 애지중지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괜히 귀찮은 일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특히 시아버지가 자기 딸 말이라면 껌뻑 죽는 신용이라도 하는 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저한테 와서 서운하네 섭섭하네 아무리 나이 어린 신우라지만 이제는 너한테도 가족인데 너무한다는 소리가 듣고 싶지 않았어요. 얼마 전에도 제가 야근하는 날이라서 신우가 불러도 태우러 가지 못한 적이 있었는데 다음날 바로 저한테 시모가 전화를 걸어서 야근을 하긴 한 거 맞냐고 우리 딸이 태워달라고 하는 게 그렇게 못마땅하냐면서 저한테 한 소리 하시더라고요. 특히 아버님은 그런 일 한 번 있을 때마다 저한테 노골적으로 기분 나쁜 티를 내면서 같이 밥을 먹어도 눈도 한번 마주치지 않으십니다. 안 그래도 신우가 차 탈 때 매너가 완전 꽝이라서 제가 옆에서 운전하고 있는데도 조수석 위에 다리 올리고 잠을 자거나 덥다고 에어컨을 자기 맘대로 켜고 끄고 제가 듣고 있는 노래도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리는 아나무인이었어요. 싫다 싫다 하니 점점 더 싫어지고 내가 왜 이런 싸가지 없는 애한테 운전기사 노릇을 해줘야 하나 싶은 생각만 점점 커지더라고요.
언니, 이번 주말에 뭐해요? 나 친구들이랑 캠핑 가기로 했는데 우리 친구들 중에 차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거든요. 혹시 토요일 오전에 캠핑장까지 태워주고 일요일에 태우러 오면 안 될까요?
네? 아가씨 친구들이랑 캠핑을 간다고요? 그러면 그냥 운전면허 있는 사람이 렌트카 하나 빌려서 가면 될 텐데.
제 친구들 전부 장롱면허라서 운전대 믿고 맡겨놓을 사람이 없어요. 그냥 언니가 태워다 주면 편하고 좋은데 우리 집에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저도 태워주고 싶긴 한데 사실 제가 이번 주말에 친정에 내려가거든요. 저희 친정 부모님 결혼기념일이라서 가족들 다 모이는 바람에 무조건 내려가야 해요. 토요일 아침 일찍 내려갔다가 일요일 저녁 늦게 올라올 생각이라서 캠핑장은 제가 못 데려다 줄 것 같네요. 미안해요, 아가씨.
아, 언니가 친정에 간다고요? 근데 새언니 친정이 강릉 쪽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잘됐다. 우리 그냥 강원도 바닷가 가서 놀아야겠다. 그냥 저희 내려가는 길에 바닷가에 떨궈주시고 일요일에 올라오면서 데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캠핑이 아니라 강릉을 가겠다고요?
네, 어차피 여자들끼리 가는 거라 텐트 치는 것도 귀찮았는데 그냥 바다나 보이는 펜션 예약해서 놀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토요일 아침에 친구들이랑 저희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출발할 때 미리 전화해주세요.
네, 그럴게요. 신우 태워주기 싫어서 급하게 친정 내려간다고 한 거짓말이었는데 졸지에 여자애들 셋을 태우고 강릉까지 왕복 셔틀을 하게 생긴 상황이었죠. 너무 짜증났지만 제 꾀에 제가 넘어갔으니 누굴 원망하겠어요. 이제 와서 안 간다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신우와 친구들 태워주는 김에 저도 오랜만에 친정 부모님 얼굴 한번 보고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신우와 친구들 2명을 태우고 강릉으로 내려갔는데 끼리끼리 논다는 말처럼 어쩜 나이도 얼마 안 먹은 여자애들 3명이 똑같이 싸가지 없고 매너도 꽝인지 3시간 운전해서 강릉까지 태워다 줬는데도 고맙다고 인사하는 년도 하나 없고 가는 길에 휴게소 들르자고 해서 잠깐 차를 세웠더니 저 화장실 간 사이에 자기들끼리만 커피 사와서 차 안에서 지들만 홀짝거리며 마시더라고요. 그까짓 커피 5,000원이면 내 돈 주고 사서 먹으면 되는 일이지만 기름값 한 푼 보태지 않고 제 차로 강릉까지 태워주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어요. 목적지에 도착해서도 차에서 내려주자마자 바다 보인다며 신난다고 뒤도 안 돌아보고 뛰어가 버리고 저한테 운전하느라 수고했다, 태워줘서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더라고요. 화가 나서 뒷골이 땡겨왔지만 친정 가서 부모님 얼굴 보고 맛있는 집밥 먹으면서 그나마 기분이 좀 풀린 상태였어요.
내일 저녁 6시까지 오늘 내려줬던 해수욕장 입구로 태우러 오세요. 저희 월요일에 출근해야 하니까 늦지 말고 일찍 와요.
한참 좋았던 기분이 신우 카톡 한 번에 바닥으로 떨어졌고 내가 언제까지 저 인간 뒤치다꺼리나 하고 있어야 하나 싶더라고요. 욕먹을 땐 욕먹더라도 이번 기회에 저놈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야겠다 싶어서 다음날 신우와 그 친구들을 태우고 서울로 올라오던 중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렀어요. 싸가지 없는 그것들이 또다시 저를 빼놓고 커피를 사러 간 사이에 저는 냅다 운전대를 돌려서 혼자 서울로 올라오게 된 거죠.
언니, 어디에요? 왜 주차장에 차가 없어요? 차를 다른 곳으로 옮겼으면 나한테 이야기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저한테 전화를 하고 카톡을 보내봤자 저는 운전에만 집중하며 논스톱으로 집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언니, 나 진짜 재미없어요. 우리만 두고 어디 간 거야 대체? 고속도로 한가운데에서 나보고 어쩌라고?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집에 혼자 돌아와서 핸드폰을 꺼두고 씻고 바로 잠들었고 다음날 일어나서 듣게 된 소식은 신우와 그 친구들이 결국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경기도 올라오는 시외버스를 잡아타고 밤늦게 올라오긴 했다 하더라고요. 시부모도 화가 많이 났었는지 부재중 전화가 10통도 넘게 와 있었지만 앞으로 시댁 눈치는 안 보고 살 생각이라 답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와 시댁 중간에서 입장이 많이 난처해졌지만 제가 그동안 신우 때문에 고생할 때마다 강 건너 불구경하듯 말리고 나서지 않았으니 그 대가를 치르는 중이라고 생각해요. 시댁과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것 같지만 저는 지금 상황에 매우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이렇게 남남처럼 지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